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그 이치 열선, 저게 PR했던 요 열선 있잖아요. 요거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작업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제 소프트하게 이렇게 낚시 그립, 낚시 핸드 그립을 하려고 하는데 요걸 분해를 해야 돼요. 거치대가 없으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 이렇게 어깨 견착식으로 할게요. 이거를 뜯어야 돼요. 자, 보이시나요? 아, 시끄러. 네, 시끄러. 이거를 여기를 칼자국을 내면 돼요. 여기. 자, 뜯으면 이제 본체가 나오죠. 본체. 네, 본체 이거를 요렇게 붙일 거예요. 자, 붙여보세요. 일단. 네, 붙인 사진 보여주세요. 요거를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항상 모든 걸 이쁘게 해야지. 이쁘게. 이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50본드가 준비되셨죠? 50본드 되셨으면은 요거를 분해 후에 50본드 어디다 치웠어요? 또 아까 하태봉씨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뭔 일을 하고 있어? 네, 여기 있습니다. 50본드 발라요. 50본드를 이렇게 무제한으로 발라주시고, 자, 발랐으면은 이 스로틀 와이어니까 이거 작도를 잘 줘요. 네, 이렇게 본드를 발라요. 보이시나요? 네, 핸들에 본드 바르고 낚시 그립. 혹시 요거 여시는 분 아시는 분? 요거 대구분들 진짜 안 열리던데 이거 여시는 거 아시는 분? 그냥 통으로 하는 거예요.
시끄러워도 죄송해요. 어쩔 수 없어요. 제 방송은 너무 성의 없는 그 하태봉 스타일 다 아시잖아요. 그래도 뭐 월 20만원 여러분들 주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 방송 재미없어도. 그럼 야, 그래도 재미없다고 하면 안 되지. 자, 요거 인치 재서 다 눈짐작으로 하는 거예요. 눈짐작. 빨리 20만원 달성했기 때문에 빨리 저기 이거 빨리 수리하고 집에 가야 돼요. 기사도 또 들어오면 안 되니까 빨리 빨리 들어가. 내일 또 일찍 나와야지. 요즘 돈 벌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만 같아라 진짜 매일 같아라 이래야 되는데 또 언제 또 이러다가 또 병나면 또 이러다가 또 하태봉 또 열심히 안 한다고 또 막 그런다? 막 돈 올려달라 그러고. 안 그래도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도 지금 뭐 인센티브를 더 달라 그러면 하태봉 안 되는 거 알지? 아유, 저 돈 그렇게 많이 안 밝혀요. 밝힐 만큼만 밝혀요. 자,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굽는 건데요. 굽는 거 잘해야 돼. 구울 때는 이거 열찾기가 있어야 돼. 이거 도구 이름 뭔가요, 이거? 글쎄다. 자, 도구로 이렇게. 2단이 낫다, 2단. 네, 2단 가지 마시고. 태권도 1단 아니고 2단, 2단. 잘 구워지죠? 골고루 이렇게. 야, 잘 구웠다. 네, 잘 구웠죠? 네, 여기 자르시면 돼요. 칼로.
아, 낚시 그립 하태봉이 직접 해드려요. 오면은 이거 5만원입니다. 공임 하지 말라니까 그런 거. 에이. 이런 거 손재주 없으시면 또 다 태워버리고, 이거 또 그러니까 이거 여러 번 해먹었어요 제가. 이거 보기는 쉬워도요, 이거 손재주 있으셔야 돼요. 이거 여시는 분 마시는 분 이거 진짜 안 열리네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열라는 거야. 제보 바랍니다. 근데 굳이 열 필요 없어요. 자르면 되니까. 야, 그립 좋은데? 단짠? 야, 하태봉의 자가정비 DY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laughs> 사랑해요.